미국 최대 스포츠 이벤트 이천이십사 엔에프엘 슈퍼볼이 어제 마무리됐습니다. 아무래도 음악 팬들의 관심은 하프타임쇼 무대에 쏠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올해는 알앤비 황태자 어셔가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과연 어떤 무대가 펼쳐졌을까요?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얼리전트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사 슈퍼볼, 이십구 년 만에 우승컵에 도전하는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와 이 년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캔자스시티 치프스의 대결입니다. 특히 양팀의 대결은 사 년 만에 벌어지는 rematch로 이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죠. 이 쿼터 종료 후 시작된 어셔의 하프타임쇼, 그야말로 댄스 가수는 이런 것이다를 증명했습니다. My Way, Caught Up, Love in This Club까지 시대를 풍미한 히트곡으로 시작된 무대, 명성에 걸맞은 화려한 무대 매너와 탄탄한 라이브 실력을 선보였는데요. 그리고 첫 번째 특별 게스트로는 바로 엘리샤 키스, 붉은색 드레스와 함께 피아노를 치며 등장했습니다. 자신의 히트곡 If I Ain't Got You를 짧게 부른 뒤 어셔와 함께 부른 이천 년대 히트곡 My Boo까지 열창했죠. 이어진 무대는 저메인 듀프리와 함께한 Confession Part 투와 Nice and Slow, Burn, 그리고 You Got It Bad에서는 스탠딩 마이크 하나로 좌중을 압도했습니다. 기타 솔로에는 최근 호흡을 맞췄던 알앤비 싱어송라이터 헐이 함께했죠. 그리고 이어진 댄스 타임, 윌아이엠이 등장하며 이천십 년 히트곡 오엠지를 함께 불렀고 어셔는 화려한 롤러스케이팅 댄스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막바지로 치닫은 무대, 관중들 사이에 섞인 래퍼 릴존이 등장하며 분위기를 달궜는데요. 엔딩곡은 어셔를 상징하는 히트곡 Yeah, 오리지널 송의 피처링 멤버인 릴존과 루다크리스가 모두 등장하며 멋지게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한 시대를 압축한 듯한 어셔의 황홀한 무대, 최고의 하프타임 쇼였다며 온라인에서 호평이 끊이질 않고 있죠. 한편 여러 셀럽들이 자리하며 열기를 달군 이번 슈퍼볼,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연장전 끝에 승리를 거두며 이 년 연속 우승컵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번 슈퍼볼에는 미국의 통신기업 버라이즌의 광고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광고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비욘세, 다양한 컨셉으로 등장하며 코믹한 모습까지 선보였는데요. 그리고 이번 광고가 끝난 직후 비욘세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덟 번째 정규 앨범 발매를 예고했습니다. 앨범 제목은 미정이지만 오는 삼월 이십구일 발매된다고 하죠. 이번 팔 집은 지난 칠 집 르네상스부터 시작된 프로젝트의 두 번째 시리즈, 가칭 액트 투로 불리고 있는데요. 이번 앨범은 컨트리 장르가 중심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두 곡의 리드 싱글 Texas Hold'em과 식스틴 Carriages를 어제 공개했죠. 이 년 만에 새 앨범과 함께 또 하나의 명반을 예고한 비욘세, 두 곡의 리드 싱글에 벌써부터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팝밴드 마룬 파이브가 다음 달 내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오는 삼월 팔일 저녁 여덟 시와 삼월 구일 저녁 일곱 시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요. 인스파이어 아레나는 지난해 개장한 신축 공연장, 세계 최고 수준의 사운드 시스템과 무대 설비, 객석 구조 등 라이브 공연에 최적화된 시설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룬 파이브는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공연을 펼칠 첫 해외 아티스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척돔 콘서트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에 내한 공연을 갖게 됐습니다. 인스파이어 측은 삼월 그랜드 오프닝을 맞이해 다양한 이벤트와 콘서트를 준비했다고 하죠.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마룬 파이브의 내한 공연, 오는 이월 십오일부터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판매됩니다.